여자들이 싫어하는 최악의 고백 열 가지. 안녕하세요, 쿠리파파예요. 오늘은 여자들이 싫어하는 최악의 고백 열 가지라는 주제로 인형 드라마를 만들어봤습니다. 일. 문자 또는 카톡 고백.
미미야, 우리 사귀자. 처음 본 순간부터 계속 널 좋아하고 있었어.
아 뭐야, 성의 없게. 카톡으로 고백이라니, 나원 참. 이. 사람 많은 곳에서 공개 고백.
미미야, 사랑해! 내 사랑을 받아줘! 미미는 내 여자다! 미미야, 사랑해!
야, 너 조용히 안 해? 빨리 안 따라와? 삼. 음식 속 선물 고백. 우와, 이게 웬 케이크야? 맛있겠다. 아! 이게 뭐야? 아, 뭐야. 이거 반지야? 야, 이 부러지는 줄 알았잖아. 사. 만취 고백.
미미야, <laughs> 어, 내가 말이야, <laughs> 너 처음 봤을 때부터 엄청 좋아했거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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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귀자!
야, 술이나 깨고 와서 말해라. 야, 토하지 마! 오. 제삼자를 통한 고백. 미미 언니, 준오빠가 언니 많이 좋아한다고 사귈 생각 없냐고 물어보라는데요? 헐. 야, 직접 와서 말하라 그래. 육. 에스엔에스 공개 고백.
미미야, 사랑해. 우리 사귀자. 우리 오늘부터 일 일. 헤헤.
아, 뭐야. 정말 노답이다 너. 칠. 노래 개사 고백.
미미 내 여자니까. 미미 내 여자니까.
아, 가슴이 오그라든가. 노래라도 잘 부르던가. 팔. 만우절 고백.
미미야, 사실 나 너 좋아해. 우리 사귀지 않을래?
응? 아, 아, 미안. 아직 난 널 친구 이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푸하하하, 만우절이야, 만우절. 진짠 줄 알았어.
구. 떠보기식 고백.
미미야, 너 아직도 남친 안 생겼어?
어? 응, 응, 아직.
아, 그래? 사실 나 예전부터 네가 마음에 들었는데 매일 네 생각하고 그랬어.
응? 아, 아, 미안. 난 아직 누굴 사귈 생각이.
아, 야, 장난이야, 장난. 내가 너랑 왜 사귀냐?
십. 식상한 영화 속 고백. 에휴, 영화를 너무 많이 봤구나, 많이 봤어. 식상하다, 식상해.
이상 여자들이 싫어하는 최악의 고백 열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실제로 이런 방법 싫으신가요? 누구든 고백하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를 좋아한다면 그 사람에 대한 배려를 잊지 마시고 진심을 담아 고백해보세요. 모두들 용기 내시고 예쁜 사랑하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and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